기다리세요. 저 거의 다
너 전투기로
많을 거야.
됐어요.
잠입할래? 나 따라와, 나 따라와.
가져, 가보자.
이 끝에, 끝으로, 끝에서 잠입하자.
나 스킬 써도 돼?
안돼, 안돼, 안돼. 그냥 와, 그냥 와. 안 들키게.
야, 총알이 막 밖으로 막 튀는데?
타고 올라가자, 이거.
가자.
뭐야, 이거.
바로 앞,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쏘면 되는 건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쏘지 마, 쏘지 마.
두 명 다 그거야. 두 명 다 가짜야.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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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그거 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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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뭐, 야, 뭐 하는 거야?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주먹으로 쳐봐? 주먹으로 쳐봐?
아, 야, 하지 마, 하지 마. 보여, 보여, 보여.
야, 뭐야? 얘, 얘 둘이, 얘 둘이 연애하고 있어.
야, 나, 나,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이거, 야, 뭐야? 야, 좋다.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분신 아닐걸?
어, 어, 야, 뭐야? 어, 깜짝이야. 떨어졌어, 나.
야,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어디?
야, 뭐야? 아, 이 개새끼. 아, 진짜. 아, 씨.
아, 내가 말했잖아, 떨어졌다고.
아, 진짜.
야, 이거 맞으면 죽냐, 이거?
<clears throat> 뭐?
오, 오, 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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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뭐야?
대박.
왜?
너 뭐야?
저 물속에 들어가면 날라, 날라가. 저
아, 어,
어, 진짜?
붙어있어, 타고.
맞아. 안 떨어져, 걸로.
와, 나 방금 진짜 신났었어.
자살이 안 돼. 걔는.
오, 오, 오호호.
재밌지?
오호.
좀 살펴봐야겠는데.
야, 야, 앞에 누구 있어. 사운드. 총갈의 소리 들려. 나 소리 더 잘 들리거든?
응, 붙어, 붙어.
나왔다! 앞에 나왔다! 개딸피, 개딸피.
Push, push, push.
왼쪽으로 붙어갈게, 난.
하나 누웠다, 하나 누웠다.
나 피 감고 할게.
두 명 컷!
아이,
하나 어디 있는데?
세 명 컷.
잡았다.
이거 하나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갔어?
끝장을 냈군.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일단 내 배너 먹어줘.
근데 방금 녀석이 마, 마지막이었다는데?
걱정하지 마. 내가 배너 챙겼어.
다 컷이야?
그런 거 같은데?
아, 맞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야, 금고 열쇠는 뭐야?
몰라, 뭐, 뭐야, 그게? 나 보여줘.
특수라는데, 특수?
나 보여줘.
어?
나 보여줘. 야, 야, 그 열쇠나 좀 보여줘봐, 원준. 일로 와서. 던져봐, 바닥에.
뭐,
안 먹을게.
뭐야, 이게? 아니, 뭐가 없어.
어, 뭐,
금고 열쇠를 얻었다.
뭐, 떴어, 뭐.
뭐야? 안 먹어도 돼?
어딨어? 어, 금고 열쇠가 맵에 추가,
뭐.
나 혼자 뛰어갔다 와?
일로 가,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다 같이 가자, 그냥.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맞아야 되잖아, 이거.
살짝 맞으면서 가자, 그냥.
존나 아파.
야, 이거 되는 거 맞아?
야, 안 될 것 같은데? 왜 이게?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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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파.
피 빨아, 피 빨아.
나 피 없어. 봐봐, 없어. 대박.
오, 왔다, 왔다, 우리 왔다.
오,
야, 아래인데?
지렸다.
어, 야, 야, 아래인데? 여기, 여, 어, 야, 뭐야.
지린다, 뭘까?
어, 어, 금고에서.
어, 이거 막 금고 열쇠 필요, 금고 열쇠 필요. 이거 여기다.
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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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
간다.
해봐.
와, 와, 뭐야?
들어가! 야, 뭐야!
야구. 아이, 뭐야, 아이, 그냥.
와, 지린다. 야, body shield gold.
야, 그냥 그거네. 그냥 템 있는 거네.
Knockdown shield.
아, 존나 설렜네.
백팩도 그거네.
에이,
백팩도 모든 백팩. 통신안정기도 그거 헬멧.
에이, 뭐야. 에이, 뭐 쩌는 거 있는 줄? 전설의 총 같은 거.